지난밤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내일부터 본격화되는 빅테크의 실적 발표와 이번 주 공개 예정인 미국 일 분기 지디피와 피씨이 물가지수 등을 확인하고 움직이려는 투자자들이 많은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제조업 지수가 예상보다 크게 하락하며 채권 수익률 하락에 영향을 줬습니다. 미 국채 십 년물은 팔 점 일 비피, 이 년물은 구 점 삼 비피 내렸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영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WTI 유가는 달러 약세 영향으로 전일비 일 점 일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대체로 부진했습니다. 애플과 알파벳이 상승한 반면 마이크로소프트와 테슬라, 아마존은 하락했습니다. 코카콜라는 시장 예상보다 높은 실적을 공개했지만 주가는 약보합 수준에 그쳤습니다. 한편 국내 시각 기준으로 내일 새벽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의 실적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업종별 등락을 살펴보면 에너지와 소재, 헬스케어는 올랐고 아이티와 부동산, 금융은 시장 대비 부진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